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는 과정은 변태라 불립니다. 이 놀라운 변신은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애벌레는 알에서 깨어나 성장합니다. 둘째, 충분히 성장한 애벌레는 껍질을 벗고 번데기가 됩니다. 셋째, 번데기 내부에서 조직과 기관이 나비로 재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성숙한 나비는 번데기에서 나와 날개를 펼치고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생존을 위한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진화의 결과입니다. 이를 통해 애벌레는 전혀 다른 생명체로 거듭나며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가지고 있던 편견, 고정관념이나 나쁜 습관, 관습, 관행으로부터 벗어나서 한층 더 성장한 인간으로 진화를 해야 한다.
어떻게 나비로 변하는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두 나비가 원래는 애벌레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알에서 태어날 때부터 나비라고 생각하시는, 나비가 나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아마도. <laughs> 하지만 애벌레가 어떻게 나비로 변하는 걸까요? 나비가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로봇들처럼 막 몸이 이렇게 뚝딱뚝딱 변신하는 건 아니겠죠. 그럼 제가 이제부터 간략하고 알기 쉽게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산란기에 있는 암컷 나비가 식물의 잎 아래쪽에 알을 낳기 시작합니다. 이 알이 부화하는 데에는 대략적으로 4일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알에서 나온 애벌레는 먼저 자신이 나온 알을 씹어먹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잎들을 먹기 시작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당한 수의 애벌레가 굶어 죽게 됩니다. 아니, 잎을 먹는데 굶어 죽는 게 이해가 안 되시죠? 왜냐하면 그 이유는 그 여러 식물의 잎에 들어있는 끈적끈적한 성분 때문인데요. 이 애벌레의 잎에 이 잎들이 달라붙기 시작하면서 더 이상 잎을 먹지 못해 굶어 죽는 애벌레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애벌레는 계속해서 잎을 먹으며 이렇게 몸을 불려가는데요. 대략적으로 1주에서 3주의 시간이 지나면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는 성인 애벌레로 바뀌게 됩니다. 뚱뚱하게 자란 성인 애벌레는 이제 적당한 잎을 찾아 그 아래에서 번데기로 변신하기 시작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번데기로 변할 때 마치 거미가 거미줄을 뽑아내듯이 애벌레가 번데기를 잎이나 아래쪽으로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상당히 다릅니다. 번데기로 변태하기 일주일 전부터 애벌레는 자신의 부드러운 피부 바로 아래쪽에 딱딱한 피부를 새로 만들기 시작하는데요. 일주일 후에 바깥쪽에 그 부드러운 피부만 뜯어내면 바로 번데기가 나오게 됩니다. 한국에서 흔히 먹는 번데기도 사실은 누에나방의 번데기를 요리로 만든 것인데요. 저는 정말 싫더라고요. 2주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거쳐서 번데기는 아름다운 나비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 번데기에는 놀라운 생존 기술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스텔스 능력입니다. 번데기는 자신의 색깔을 주변의 색과 완벽하게 일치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무방비한 번데기 상태에서도 천적들로부터 살아남을 확률이 매우 높아질 수 있는 거죠. 2주라는 시간 동안 그럼 번데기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번데기 상태의 애벌레는 우선 자살합니다.
네, 그 자살이요. 맨 처음 애벌레는 산성액을 내뿜으면서 자신의 몸을 모두 녹이기 시작합니다. 번데기 안은 초록색 액체로 가득 차게 되죠. 놀랍게도 2주 동안 그 초록색 액체는 서서히 아름다운 나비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모든 세포가 액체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몇몇 조직세포들은 고체로 남아 기존의 형태 그대로 나비의 일부가 되게 되죠. 액체가 완전히 나비로 변하면서 나비의 변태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자살, 그리고 재탄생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여전히 베일에 가려져 있는데요. 과학자들은 여전히 어떻게 초록색 액체가 다시 나비로 변하게 되는지 대답을 내놓고 있지 못합니다. 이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애벌레는 나비로 변하면서 먹는 것, 모습, 감각기관 등 모든 것이 변하지만 여전히 애벌레 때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 연구에서 애벌레 때 배웠던 문제를 푸는 방법을 나비가 되어서도 여전히 기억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이것은 몇몇 신경 조직들은 이 액체화에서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나비의 뇌에 남겨져 있다는 것을 말하죠. 언뜻 봤을 때 애벌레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연의 경이로움이 그대로 느껴지실 겁니다.